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혼인잔치에서 주인이 돌아올 때 깨어 기다리고 있는 종들은 행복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 말씀에서 주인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깨어 기다리고 있어야 할 종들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러므로 비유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 깨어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복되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천 년 전에 갓난 아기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 후 삼십삼 년의 짧은 인생을 살고 나서 십자가 죽음을 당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어 사십 일 동안 지상 생활을 더 하시다가 마지막에 하늘나라로 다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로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당신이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고, 당신이 다시 오시는 날은 바로 종말의 때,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이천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미사 때마다 주님의 기도 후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우리는 모두 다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복된 희망은 바로 우리도 하늘나라에서 하느님과 함께 영원히 살리라는 희망입니다. 구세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어 우리와 온 세상을 심판하실 때 우리도 천국에 갈 것이라는 희망입니다. 이런 희망을 품고 사는 사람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이 깨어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밤이나 새벽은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를 우리가 도무지 알 수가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야 함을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밤에 예수님께서 나에게 오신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밤에 과연 내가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밤에 예수님이 나를 하늘나라로 데려가신다고 하면 정말 아무런 미련 없이 세상을 떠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겠습니까?
이런 물음들이 우리를 깨어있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어진 매 순간순간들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사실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안 오실 것처럼 생각하면서 그냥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히 나태하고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오늘 복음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오늘 나에게 오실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준비하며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이런 노력들이 언젠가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삶의 결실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